안녕하십니까, 카렉스 코리아 알조 중고차 박실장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저희가 같은 자리에 다른 차량으로 가지고 왔어요. 요즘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이게 머리도 제가 정리를 안 하고 막 요즘 출근을 한단 말이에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경차. 저희 고객님들께서 제일 많이 찾으시는 차종 중에서 하나, 저! 저거 차입니다. 현대 캐스퍼 차량이에요. 일반 캐스퍼는 아니다.
아, 옵션이 추가된 그건가요?
일 점 영 터보 차량이에요. 인스퍼레이션에 캐스퍼 액티브 투 터, 터보 옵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무려 구십만 원짜리 옵션이에요.
구십만 원에 터보 들어가면은 괜찮다.
꽤 괜히죠? 그런 내용이고, 지금 얘가 경차잖아요. 경차에 휠이 십칠 인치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 실장님 옛날에 말했던 거 기억나요? 기아 레이 캐스퍼는 십칠 인치라 이쁜데 보시는 거 어때요 실제로?
어, 저는 아니요, 캐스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레이? 아, 그래 이번에 <laughs>
<laughs> 어, 지금 오, 피디님 차 옮겨 여기 따스하다. 여기 어, 붙어 있고 싶다.
아, 이게 터보차라 그런지 막 좀만 시동 걸어도 뜨겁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네.
경차를 보러 오셨는데 떨림이 왜 이렇게 심하냐, 진동이 왜 이렇게 심하냐 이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항상 제가 하나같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경차는 다 그렇다. 게다가 얘는 터보 차량이잖아요. 얘는 더해요.
어, 우리 저번에 그거 있던 것 같은데? 육 기통 타시던 분 삼 기통 터보 딱 간 순간 바로 사업소 들어가지고 엔진 작살난 거 아니냐.
그, 그런 적도 있었어요. 일 점 영의 터보, 삼 기통에 사 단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터보 차량은 이제 백 마력이 십칠 점 오 토크라고 하거든요. 일반 트림이랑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일반 자연흡기는 칠십육 마력인 걸로 아는데 토크가 내려가지 않나요?
맞아요. 자연흡기가 이제 칠십육 마력에 구 점 칠 토크라고 하네요.
두 배네요. 이렇게 보면 어떻게?
거의 그렇다.
두 배는 조금 안 되는?
토크가, 토크는 되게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네. 아, 어쩐지 이거 살짝 밟았는데 우웅 가길래 뭔가 했네.
약간 엔진 그 소리도 볼륨도 볼륨감도 좀 다르지 않아요? 일반 자연흡기랑?
네, 맞습니다. 좀 쥐어짬도 없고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전시장이 칠 층이에요. 네. 저희 자리는 칠 층인데 일 층에서 올라올 때 아무래도 자연흡기 올릴 때랑 터보 올릴 때랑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근데 궁금한 거 하나 생겼어요. 네. 우리 이거 캐스퍼 예전에 자연흡기로 많이 팔았잖아요. 네. 손님들이 터보를 많이 찾나요? 아니면 자연흡기 일반인들?
터보를 아무래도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아, 이유가 좀 경쾌해서?
그러지 않을까요?
아, 그래서 터보를 많이 찾으시는구나.
네. 터보를 되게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 직원이 매입해온 차량이고 현재 판매 중이고 엔카 진단까지 받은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에 올양호 판정을 받았어요.
몇만 킬로 탄 거예요, 이건?
얘가 지금 사만 육천 킬로미터네요. 네, 얘가 지금 사만 육천 킬로미터고 아무튼 그렇게 하고 외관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게 외관이 좀 신기하게 생겨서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이거 좀 어떤 것 같아요, 실장님은?
솔직하게요.
아, 근데 우리 직원이 그랬는데? 이거 나 팔아야 되는데 이거 안 팔리면 네 잘못이라는데 피디 보고.
아, 전, 전 모르겠고 저는 솔직한 리뷰를 할 겁니다. 네, 캐스퍼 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고 제가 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욕을 먹을 각오로, 다만 이제 그 대신에 진실을, 제 마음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전면 그릴에 있는 뭐 구멍? 이건 그냥 그 뭐냐 아무것도 없거든요. 여기 뚫려 있어요. 약간 다이슨의 그 드라이, 드, 드, 드라이기랑 좀 비슷하지 않나.
아, 근데 그렇게까지 얘기하면 좀 그런 게, 저는 그냥 콧구멍이라고 놀리려고 했는데 다이슨에 <laughs>
콧구멍이요. 약간 근데 느낌 있지 않아요, 피디님? 근데 피디님 아까 보니까 이 카톡에다가 톡방에다 올려주신 게, 저는 다이슨이라고 했지만 그 드라이기라고 했지만 피디님은 청소기라고 했잖아요. 왜 혼자 살아남으려고 해요? 그래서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요. 근데 시동을 걸면은 여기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둘 다 나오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만 나올 수도, 나오게 할 수 있어요.
해보니까 방향지시등, 비상등은 위로 나오고 밑에 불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한번 해보니까.
어, 밑에 불 나와요? 방향지시등 이쪽으로 뭐 사이드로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오, 보니까 제가 비상등을 켰는데 그 위에 게 두 개 낍니다.
피디님, 이거 만약에 제가 말한 대로 그렇게 나오면 어떡하실래요?
아니, 방향지시 나오잖아요. <laughs> 위에 나오잖아요.
어, 그러네?
<laughs> 와, 이것도 나오는데?
뭐예요?
사이드 미러에도 이런 게 있는데?
어, 당연히 이거 몰랐어요?
야, 게임할 때 로봇 그것처럼 좀 생긴 것 같아요.
아니, 그것보다는 약간 지문, 지문을 약간 찍는 약간 그런.
아, 그 누르면 켜지는 건가? 그리고 옆에, 옆에 이상한 거 있던데요? 문 여는 게 신기한, 신기한 데 있던데, 문 여는 구멍이.
아, 여기요?
네.
스마일. 근데 이게 왜 어떤 용도로 만들어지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아, 근데 여기 문 여는 것도 여기 이상한데, 네.
맞아, 이게 스파크, 벨로스터 이런 느낌?
약간 저거 그거 닮은 것 같아요. 저거 이백이십 볼트 충전기 꼽는 거. <laughs>
와, 피디님 진짜 이거 꼭 살리세요. 이거 이거 자르지 마요. 그래서 주유구는 왼쪽에 있고 얘는 자동으로 이게 안 돼요. 안에서 열어야 돼요. 그리고 옆 라인은 다 보셨죠? 옵션이 많은 캐스퍼들은 이런 휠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 차에 이상한 거 하나 발견했어요. 이거 바깥에 귀때기 뭐예요, 위에? 천장에 귀때기 같은 거 있는데.
이거 근데 이거 이거 정확히 그 이름이 있어요.
그 roof rack.
Roof rack 맞아요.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옵션이에요.
아, 이게 full up roof.
추가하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아, 네. 앞에서 봤는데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거 앞에서 저,
아, 왜, 왜요? 이거 있, 이거 있으면 되게 좋아요. 이거 루프 박스도 될 수 있고, 루프 박스.
정면에서 봤는데 고양이 귀때기 좀 생겨가지고.
네. 어, 얼마나 귀여워요. 이게 왜, 왜 이렇게 귀엽지 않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귀여운데 저는? 제 눈에 귀여운데?
<laughs> 아,
이게 루프 박스 달려면은 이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오면은 트렁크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얘는?
오, 스무스하게 올라가긴 하네.
근데 되게 자연스러웠죠?
네.
뭐 트렁크는 뭐 이 정도면 꽤 괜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근데 제가 이거 보니까 이 차가 폴딩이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폴딩 돼요.
앞으로 또 의자 시트 밀 수 있잖아요.
맞아요.
밀면 이게 공간이 여기가 두 배로 늘어나요, 여기가.
맞아요. 이게 두 배로 늘어나고, 이게 시트가 뒷좌석이 앞좌석처럼 이렇게 앉아서 앉잖아요.
네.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앞으로 당기면은 네. 트렁크가 더 넓어진다. 네. 이런 차를 누가 많이 많이 찾느냐면요, 첫 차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찾으세요. 이거 여태까지 제가 팔아본 게 캐스퍼 한 열 대 넘거든요. 그 열 대를 팔면서 절반 이상은 여성분들이 사가셨어요.
그거는 실장님 얼굴 보고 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네?
그리고 손잡이, 이게 원래 한쪽에만 있잖아요. 트렁크 닫는 거 양쪽이 있어요.
어, 두 손 잡고 당기는 건가?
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를 닫는다? 이제 좀 헬스 좀 해주고 운동 좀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닫으면 돼요. 어, 후진등 어디로 들어오는지 아세요, 피디님?
후진등이요? 네. 이 밑에 아니에요, 이거? 여기 밑에 거기요?
여기. 예.
아, 이게 보여? 오, 들어온다. 여기 밑에 들어옵니다.
맞죠? 제 말이 맞죠?
맞습니다. 예.
예.
방향 시스템 한번 넣어보실래요? 아, 여기서 나오는구나. 동그라미에서.
네, 동그라미에서 나옵니다. 브레이크 밟으면은 여기에 브레이크 등이 들어옵니다.
아, 야, 이거는 앞, 뒷차가 모를 수가 없다. 이거 후방 추돌 하잖아요. 그 사람 그냥 전방 유시 안 한 거야.
그리고 캐스퍼들은 아무리 경차라고 해도 되게 단단합니다. 뒷방을 꽂혀? 물론 충격은 많이 오겠죠. 충격을 많이 오겠지만, 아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소개 리뷰, 그 소개 리뷰를 찍는 거잖아요. 항상 이렇게 차들을 전문적으로는 찍지는 않는 이유가 이게 전문어를 쓰면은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반인 시선에서 일반인 눈 높이로 실용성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촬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맞아요, 네.
차를 모르는 사람도 알 수 있게. 네.
만약에 프로페셔널한 그런 소, 리뷰를 원하신다, 댓글 남겨주세요. 그런 영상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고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피디님? 네, 실내로 이렇게 넘어왔어요. 야, 바로 타자마자 제일 눈에 튀는 게 뭐게요?
알죠? Ambient?
아니요, 틀렸습니다.
뭐예요?
바로 팔 인치 모니터입니다. 모니터가 팔 인치로 들어가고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풀 오토 에어컨이 있고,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이 안 된다는 거. 유선으로는 가능함.
그래도 넣어준 게 어디냐, 이 정도면.
아, 그쵸.
<laughs>
유선으로는 가능하고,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후측면 충돌 방지 다 있고, 안전기능 다 들어가 있음.
안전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면 되죠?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어요.
이 차급에?
예. 그리고 운전석에 통풍 시트도 있음.
어, 그러면 조수석 있나요?
조수석은 엉따만 있음.
아, 엉따만 좀 아쉽다.
네. 왜요?
이 차가 신차가가 이천이 넘어가는데 그래도 하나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운전은 제가 하는데 제, 운전하는 사람만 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실장님 여자친구 옆에 태우는데 <laughs> 오빠, 오, 오빠 나 주고.
더우면은 통풍이 없잖아요.
네.
더우면은 운전을 시키면 돼요.
아, 옮겨?
아, 통풍 시트 여기 있으니까 너가 운전해. 네.
아, 아, 운전 뿜빠이?
네.
아, 좋네.
그렇게 시키면 돼요. 뭐가 문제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씨엠 룸미러고요. 하이패스가 당연히 되겠죠. 네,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전부 다 정상 작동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기어봉이 이쪽에 있어요.
네, 이상한 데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손, 어, 파, 팔고리 이게 없는 차도 있어요.
네?
캐스퍼.
아, 그래. 아, 이거 풀옵션이라.
이것도, 이것도 제가 보기 보니까 딱 몇 대 팔아보니까 옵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컵홀더가 여기 있잖아요.
제가 시트를 왔다 갔다 하면 컵홀더 저랑 같이 왔다 갔다 합니다.
어? 같이 가는데?
예, 저랑 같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되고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모드랑 노멀밖에 없습니다. 딱 두 가지가만 나와 있고, 계기판이 되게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요즘 시대에 맞는 그런.
그리고 그거 있나요? 메모리 시트 언급 안 한 것 같은데 이 차에 바라면 안 되겠죠?
언급을 안 한 데가 다 이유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는 없습니다. 이 차급에 무슨 메모리 시트입니까, 피디님?
아, 네.
네. 대신에 여기에 레이처럼 조금 수납 공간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여기에 뭐 들어갈 만한 게 핸드폰, 차키, 지갑 정도? 네.
레이보다 깊은데 약간?
아니, 비슷해요. 대신 얘는 좀 길어요. 여기까지 와 있어요.
아, 여기 기네 여기.
어, 꺼내는 것도 좀 문제네요. 여기다 넣어버리면은 꺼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거기 넣으면 좀 짱 맞겠다.
네. 유에스비 단차 두 개가 있고, 네. 하나는 유에스비고 하나 충전 포트예요. 사이드 브레이크 여기 있습니다.
아, 풋브레이크인가요?
네, 풋브레이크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추가로 야무지게 말씀을 드릴 거는 네. 파워 윈도우, 운전석만 있고 남은 세 창문은 없습니다.
아, 이것도 뭐 준준, 준준형 아반떼도 똑같으니까 이거는.
똑같이 내가 운전하는데 운전자가, 운전자만 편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쵸. 아유, 뭐 추우면, 아, 춥보다 더우면 자기 알아서 열면 되지 뭐.
그쵸. 어, 뭐 여기는 다 동일합니다. 아, 그리고 캐스퍼들은 조금 제가 개인적으로 별로라고 생각을, 생각을 하는 게 천장 안에서, 안에서 보면은 디자인이 되게 뭐, 뭐 이상한 그림으로 이렇게 해놓더라고요, 인테리어를. 네, 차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그거 옛날에 불량식품 그거 뭐 쫀, 쫀득이 닮은 것 같은데?
어, 약간 그런 느낌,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쫀득이 무늬?
이거는 조금 단점인 것 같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글로브박스는 깊어요. 글로브박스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요 정도 됩니다. 아반떼 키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오, 키도 이쁘네 이거는.
네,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 두 개 다 있다 라고 지금 어필을 한 거예요. 네. 네. 하고 근데 컵홀더 조금 불편하다. 이게 지금 앉아있기만 하는데 조수석 동승석이랑 같이 커피 먹으려면은 이러, 이러고 다녀야 돼요.
이거 메가커피 넣으면은 손 일단 못 받쳤네. 어, 예, 그러니까 <laughs> 못할 것 같아요.
이러고 어 이러고 다녀야 돼요. 어, 커피 먹어?
예.
어, 먹었어? 어, 커피 먹고 싶으면 얘기해.
말하는 순간 왜 누구지?
저 사람 지금 시간이 다섯 시인데 이제 출근했습니다. 이게 맞아요? 컵홀더 위치는 조금 하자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네. 뒷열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야, 경차치곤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한번 앉아볼게요. 이게 뭐야 이게? 진짜 괜찮아. 주, 주먹이 딱 하나 들어가요. legroom도 하나 반, 하나 정도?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슬라이딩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면은 트렁크가 더 커집니다. 넓어집니다. 예. 최저로 지금 뒤로 당겨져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 폴딩까지 하면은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폴딩을 할 때 손잡이를 당겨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어,
아, 폴딩이, 네. 와, 이렇게 되면은 공간도 넓어지고 트렁크 공간도 집에 쫓겨났는데 좀 쭈그려 잘 수 있다.
그러면 너무 불쌍해 보이긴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자면.
그러면은 이제 불쌍하니까 집으로 들어오라 하지 않을까요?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군.
<laughs> 네.
네, 이렇게 됩니다. 실제로 요즘 차로도 배달하는 거 아시죠? 캐스퍼로 배달 되게 많이 하세요. 음식 배달을.
이, 이게 돼요?
네.
아, 공, 아.
왠지 알아요? 일단 좁은 골목 잘 들어갈, 지나갈 수 있고, 주차도 주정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편하게 할 수 있고, 임시로 예를 들어서 도착을 했는데 음식을 갖다 주고 나와야 되잖아요. 차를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갖다 주고 나와서 다시 가서 뭐 다른 음식을 픽업하고 또 갖다 주고.
자영업자분들은 밴으로 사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얘네가 배달로도 그 쓰- 쓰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도 아무래도 얘는 터보라고 해도 연비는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자연흡기는 막 밟아야 되는데 얘는 살짝만 밟아도 가니까 조금 덜 그거 먹지 않을까. 어, 실장님, 이렇게 우리 캐스퍼 알아봤는데 어떤 분들한테는 일반 모델이 좋을 것 같다.
운전 경력이 없으시는 분들, 첫 차이신 분들, 그리고 출력이 그렇게 큰
그 의의를 안 두시는 분들?
라고 <laughs> 해야 되나요? 네.
아, 아무래도 이제 터보는 나가면은 수리비 나가니까 유지비 좀 덜 신경 쓰고 싶으신 분들.
맞아요. 터보, 터보는 나가니까 또 맞아요. 그리고 이게 속도감에 뭐 출력, 속도에 신경 많이 안 쓰시는 분들은 답답함이 없어요. 차가 안 나가도, 그러니까 속도를 그렇게 막 잘 못 내도 답답함이 없어요. 근데 한국 사람 특이 뭐예요? 되게 답답하고 빨리빨리 해야 된다. 그러면은 바로 터보 차량으로 가야죠.
아, 좋습니다.
예. 현재 저희가 이 차량을 저희 직원이 판매 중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셔서 유튜브 보고 전화 드렸다라고 해주시면은 가격 조율을 잘 해줄 겁니다. 저희 직원이. 아니면 저희 직원한테 전화하시기 좀 그렇다 싶으면은 저한테 전화를 하셔도 되고 저희 대리님한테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저희가 잘 맞춰드리겠습니다. 엔카 금액보다는 유튜브로 아무래도 오시면은 더 잘 맞춰드리고 더 좋은 사은품을 드릴 수 있게끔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상 여기까지 저희가 촬영을 할 거고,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아니면 보고 싶으신 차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가 댓글을 확인해서 바로 촬영을 들어가면 되니까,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항상 하는 것처럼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고 더 좋은 컨텐츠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알조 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